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처럼 지혜자의 스승의 채찍처럼 임하여 찔림받고 회개하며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의 대망의 시간 십일월 육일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이 십일월 육일이면 전에 우리 저희 어릴 때는 십일월 구일, 십일, 십일일 때문에 예비고사 볼 때고, 또 수능 시험은 좀 요 얼마 안 남았죠. 갑자기 또 오늘 추워지네요.
십일월 십일일 날.
예, 또 십일월에 비가 오기 어려운데 시월 하순에 비가 와도 어, 어, 일례적인 일이 아닌데 오늘 좋은 날씨 속에 또 이렇게 축복의 비를 맞으면서 저희가 이 자리에 달려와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백 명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아멘 크게 할렐루야 합니다. 할렐루야! 네, 백 명, 구십 명 소리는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원래 제목은 마지막 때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 앞에서인데 제목이 너무 길어서 마지막 때
미혹을 이기려면.
미혹을 이기려면, 그래도 열한 자입니다.
아멘.
지금 오늘이 십일월 육일인데 올해 날짜가 십일월에 이제 오늘 빼고 이십사일 남았고 십이월이 삼십일일 남아 오십오일 천삼백이십 시간. 지금 네 시간이 좀 안 남아서 천삼백이십삼 시간 사십오 분 남았는데 저는 뭐 숫자를 좋아해서 간단한 거 외우는 걸 좋아합니다.
주여.
천삼백이십사 시간이 남을까 말까 하는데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 한해는 십 개월 이상이 훌쩍 넘어갔지만 우린 영적으로 태신자를 품어 우리 한창 부흥일 때 우리가 태신자를 품자 이렇게 교회적으로 행사가 있었죠.
아멘. 네.
추수감사절이라는 게 있어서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추석 한가위 중추절 명절이 구월 말, 말쯤에 지났지만 우리는 다시 영적인 추수감사절이 남아있습니다. 올 한해 우리가 한 명이라도 전도하지 못했다면 우리 마음속에 품은 자를 다 한번 전도할 수 있는 나머지 오십여일 혼신의 힘을 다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 때 경건치 않아 정욕대로 행하며 기롱하며, 현대 성경에는 비웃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멘.
쉬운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 초등학생들이 보는 쉬운 성경, 현대인의 성경은 중학생들이 보는 거고, 이 초등학생들이 주로 보는 거는 쉬운 성경. 비웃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립니다. 이들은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고 죄를 물든 육신의 정욕대로 행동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들 속에는 성령님이 거하지 않습니다. 십팔 절 처음에는 그들이 말하기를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을 비웃고 거역하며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제멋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 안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거울을 보고 우리가 성경에서는 고린도서 많이 나오지만 목욕한 자는 이미 발을 씻을 필요가 없다고 하지만 저희는 매일 방 안에 있는 거울이나 현관에 있는 거울이나 개인이 가지고 다니는 거울이나 아니면 핸드폰을 보면서 자기 모습을 보고 만족하면 핸드폰을 다 씁니다. 만족 안 되면 계속 봅니다. 거울을 보고 만족 안 하면 발길을 뜨, 떠나기 어렵지만 자기 잘난 모습에 우리는 거울에서 우리의 만족함을 느낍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희는 현실로 돌아왔을 때, 현실 안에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말씀 안에서 우리가 비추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때는 거짓 선지자와 교사들이 득세한다고 해요. 세상은 우리 선교사가 삼만여 명이 파송되어서 세계 이 대 선교 강국이라고 하는데 세상에는 선교사가 또 있어요. 거짓 선지자, 교사, 선교 아닙니까? 줄여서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삼만여 명이 선교사가 파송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상, 우리 주위에는 우리 지금 이 순간도 이 미추홀구, 인천 미추홀구인가요? 다른 중구인가? 옛날 중구가 미추홀구. 거짓 교사와 선지자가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어렸을 땐 박태선 장로님이 있었죠. 신앙촌에. 그 다음에 조희성 목사님인가요? 이제 부천 쪽에. 오늘날도 몇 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늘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은 말세 치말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말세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 말세 치말이 맞죠?
아멘.
말세하고 어조사 지자, 말세 중에서 끝자락에 있습니다.
아멘.
끝자락에 있는 저희들이 말씀으로 승리하지 못하면 낭떠러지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칠 치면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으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의 날개를 달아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의 날개를 가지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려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백전 이 장 구 절에 나오는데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너무나도 쉬운 귀절인데 너희가 지극히 믿음 위에서 믿음 위에서 우리의 모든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세상 건물도 오 층, 이십 층을 지려면 기초가, 설계도가 있어야죠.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요즘 신축 건물은 제가 원종사거리 근처에 어제 밤에 가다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농협 건물을 새로 짓는데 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십오 년 오월까지 완공한다고 해놨는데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상가를 짓는 게 아니라 주차장 문제겠죠. 세상에도 설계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튼튼한 건물이 건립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말씀으로 기초가 되어 있어야 우리 쉬운 말로 유치부 학생들 말로 베이스라고 하더라고요. 베이스, 기초. 베이스 기타도 있지만 그 발음이 조금 스펠링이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말씀이 기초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멈추는 순간 사단 마귀 귀신하고 그러죠?
아멘.
쉬운 말씀으로 사마귀, 외부로부터 오는 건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내 안에 있는 거는 원불교, 원망, 불평, 교만. 매일 말씀드리는데 또 안 들으신 분이 있어서 한번 외칩니다. 이걸 물리쳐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순의 삶, 복순의 삶, 절순의 삶, 영적인 순종, 복종과 순종,
아멘.
절대적인 순종, 절순이가 제일 위대합니다. 영순이 미순이가 아니라 절순의 삶을 감당하면 우리가 핸드폰에 단톡방만 들어드는 것이 아니라 단톡방을 드나드나 우리가 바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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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기도의 골방을, 집에 방이 많아서가 아니라 나의 기도의 골방이 있어야 되는데 단톡방이 너무 많아요.
아멘.
우리가 방이 요새 너무 많더라고요. 우리가 호텔 사업, 숙박업소를 하는지 방이 그렇게 많습니다.
예서방이
나 단톡 열세 개 하니까 어떤 분이 나 단톡 칠십세 개야 그러더라고요. 저 단톡 일곱 개인데 네 개 없애고 세 개밖에 없습니다.
아멘.
급한 거 네 개, 다섯 개는 있으면 좋지요. 공지사항도 있고. 우리가 단톡방에만 드나들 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의 골방, 본인의 체질이 있습니다. 밤잠이 많은 분, 아침잠이 적은 분, 밤잠은 적은데 아침잠이 많은 분, 내 스타일에 맞춰서 개인이 각자 스타일리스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내가 제일 강건하게 지킬 수 있는 시간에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우리 사무엘서에도 나오는데,
사무엘서 십이 장 팔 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나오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이 기름보다 주여 아래로 나온 게 십오 장 이십이 절. 십오야 둘둘 밝은 달이 십오 장 이십이 절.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삼월 사일 추운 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탐스럽게 한 롭기도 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삼월 사일 날. 그래서 삼월 육일 날 따먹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삼월 이십사일 추운 날 에덴 동산을 쫓겨났습니다. 꽃샘추위가 있을 때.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에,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가 대항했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범하게 되었죠. 그렇지만 우리가 늘 부족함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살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자 할 때, 나 자신을 죽이죠, 죽일 때는 죽이고자 하는, 나 자신을 죽이고,
아멘. 주여.
주여.
일을 마무리하다 또 덜 돼서 좀 혀가 좀 꼬여 들어가는데 이해해 주시고, 말과 혀로만 사랑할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로팔 이십삼에 나오는 말씀인데 행함과 진실함으로. 저도 행함과 진실함이 부족합니다. 늘 고민해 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고민에 빠져야 됩니다. 세상 고민이 아니라 주님 말씀 안에 거룩한 고민.
아멘. 아멘.
좌우 앞뒤 인사 나눕니다. 우리 고민합시다. 거룩한 고민. 세상 염려 걱정으로 찌들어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뭔가 거룩한 고민, 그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먼저 그 나라의 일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아까 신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확장하지 않아서 확장하십니다. 우리가 확장 안 해도 하나님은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렘 삼십삼 장 이, 삼 절 능히 아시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우리가 일하지 않아도 지금도 일하시고 확장시키시는데, 우리 그 하나님 확장하시는데 우리가 동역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동역자. 때로는 힘이 들고 넘어지고 포기하고 싶을 때 저희 아내 현씨 현정이라는 아내가 동역자 일어납시다 새벽에 그러면은 동역자, 여보 당신 오목사님도 아니고 동역자 일어납시다, 교회 갑시다. 그 동역자라는 말에 더 할 말이 없더라고요. 동역자. 우리 다시 한번 인사 나눕니다. 동역자.
동역자.
손 한번 잡으시고 앞뒤 어깨도 이럴 때 안마도 한번 치게 해주시고. 동역자는 전기로 일으키는 힘 동력이 아니라 우리 같이 기쁘고 슬플 때 서로 만날 수 있고 연락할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 안에 팔천 명이 입력돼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백 명, 삼백 명, 오백 명이 입력됐을 때 내가 급할 때 연락망을 통해서 긴급 번개 미팅이라고 그래요. 우리 서울의 동창들 보면 번개 미팅. 제가 가끔 번개 미팅을 합니다. 사람들 적게 모이라고. 그래야 밥값이 적게 들고 차값이 적게 드니까. 갑자기 추워졌네요. 내일 몇 시에 어디에서 모입시다. 영등포에서 종로에서. 오늘 밤에 모이면 더우니까 내일 아침에 정오 열두 시에 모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우리 구약에 나오죠. 공평한 저울과 추와 에바와 힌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공평한 추가 돼야 되는데 다 그렇게 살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부족할 때 이쪽이 힘있고 능력 있고 신실한 자가 있다면 우리는 힘이 딸리고 빈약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 시소를 타면. 그럴 때 우리가 말씀이라는 무게를, 기도라는 무게를, 찬양, 봉사, 헌신, 구제, 선교라는 믿음을 올려서 우리가 생활한다면 우리의 시소의 무게가 내려갑니다.
아멘. 아멘.
내가 무엇으로? 내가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나 메타 걷고 칠 킬로그램야 그러더라고. 아까 건장한 청년이 구십팔 킬로그램쯤 나가라 그러니까 백칠 킬로그램라 그러더라고요. 고등학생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봉사로, 헌신으로, 구제와 선교로 우리의 몸을 든든히 해나갈 때, 우리의 시소를 탔을 때 우리의 무게가 든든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거짓 선지자들은 온갖 수단과 궤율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우리가 서려고 하면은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세상 유혹, 미혹의 말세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첫 번째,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재건축을 이룬다 그러죠. 세상의 재건축, 집값 오르는 재건축이 아니라 재물 건강과 영적인 축복, 재건축을 이룹시다. 크게 시작!
재건축을
재물 건강 축복, 육적이 아니고 영적으로 재물, 건강, 축복.
재건축.
오늘 밤 재건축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위해서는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성령으로 기도하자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죠. 지극히
아멘.
거룩한 믿음 위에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성령으로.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하 이십칠 절 나오죠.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간구를 대신 중보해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로마서 팔 장 스물여섯 살, 스물일곱 살 때 한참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네.
성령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크게 합니다. 기도 안 하면 기도가 막힌다. 시작. 기도 안 하면 식도가 활용돼야 되는데 가끔 기도가 잘못 기도 쪽으로 가서 기도 안 하면 기도가 막힌다. <laughs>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자. 시작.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자.
기대하고 기대하자.
기다리자.
아, 아 기다리고.
기다려, 기대하자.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자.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동하자.
감사하고 감격하고.
오늘 밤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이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좋은 예배당이 있습니다.
아멘.
좋아할 수, 기도할 수 있는 나의 아직 젊음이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나이 육십이면 육팔이 사십팔 세, 영 점 팔 곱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속으로.
영점팔.
본인 나이 시작 영 점 팔 곱해서 시작!
이십팔 세.
팔십 세면 팔육이 사, 팔팔이 육십사, 칠십 세면 칠팔이 오십육 세, 육십 세면 한참 사십팔 세.
팔육 이십사. 예. 칠팔이 오십육.
이곳에 오십 세 되신 분이 계시다면 오팔이 사십 세, 영 점 팔 정도가 알맞을 것 같아요. 우리 남은 인생을 주님을 위해서 이제 주님의 긍휼을 바라보며 살길 소망합니다.
아멘.
굳건한 믿음을 가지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긍휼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실 우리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팔 절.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그 길을 지킨 후에는 나뿐만 아니라 그를 사모하는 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있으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
아멘.
죽도록 충성하며 크게 애쓸 때 주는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생명의 면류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도 생명의 면류관.
생명이.
우리는 관을 얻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말씀으로 살며 주님의 긍휼을 이제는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무천년선, 절천년선, 후천년선, 뭐 환란, 칠 년, 대환란, 많은 얘기를 말씀을 나누지만 우리는 주님의 긍휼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거짓 선지자들이 싸움이 그치지 않고 지금도 늘 우리를 주위에 맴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창세기 아담이 삼 장 육 절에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워서 먹었던 것처럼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도 좋은 것이 권력, 명예, 물질, 의복, 신발, 자동차, 머리가 좋아지라고 총명탕을 먹였더니 머리가 좋아진 것이 아니라 머릿결만 좋아졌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약 한 첩을 한 재를 줬더니
총명주사도 있대요.
총명주사 총명탕을 먹더니 머릿결만 좋아졌다는 거예요.
수험생들.
두뇌가 좋아져야 공부를 잘하는데 우리는 연약함을 고백해야 됩니다. 연약하고 나의 무능함을 고백합시다.
아멘.
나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은혜를 입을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무능함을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우리를 크게 사용해 주십니다.
아멘.
연무대의 삶을 감당합시다. 논산훈련소가 연무대라고 하는데 연약하고 무능함을 고백할 때 크게 대, 클 대자 대게 대 사용해 주십니다.
연약하고
연무대. 우리가 이 땅은 훈련소입니다. 하나님을 감당해 훈련된 자만이 거기에서 자대로 배출돼가는 우리 훈련된 병사처럼 천국이라는 곳으로 우리는 우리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그것에 우리의 소명을 가지고 세상이 어지럽고 점점 흉흉해져가는 이 시대 곳곳에서 지진과 전쟁과 곰피비 그 소식이 끊어지지 않고 있는 이때 우리는 날마다 숙여진, 숙연해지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대장 예수 되신 선하시고 온전하신 그분의 뜻을 이루어나갈 때 우리 성도들은 신앙을 지켜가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굳건한 믿음의 터 위에 바로 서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드리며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며 마치기 전에 찬양 한번 드립니다.
아멘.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 젊을 때처럼 옆, 옆 사람 이렇게 이렇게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목사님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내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그리하여 여러분과 저는 항상 함께 하시는 그 능력, 곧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여러분을 패배시키려 맹렬히 밀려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앞에서 끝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여 믿음 위에 성령 안에 기도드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마칩니다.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